안녕하세요, 보리언니예요. 오늘은 울릉도 취나물, 부지깽이라고 불리는 맛있는 나물을 무쳐볼 거예요. 밥이랑 함께 먹으면 밥도둑이 따로 없어요. 먼저 울릉도 취나물 이백 그램 준비해 주시고요. 손질된 걸 사시면 아주 편리해요. 끓는 물에 소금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. 물이 팔팔 끓을 때 부지깽이를 넣고 삼십 초간 살짝 데쳐주세요. 고루 익도록 뒤집어가며 데쳐주시는 게 포인트겠죠? 모두 삶아진 부지깽이 나물을 찬물에 넣고 흔들어가며 두 번 정도 헹궈주세요. 깨끗이 헹군 부지깽이 나물을 물을 꼭 짜주세요. 대파 흰대 한 대를 송송 썰어주세요. 믹싱볼에 울릉도 취나물 넣고 다진 파 넣고 다진 마늘 영 점 오 큰술 넣고 국간장 한 큰술, 참치액 한 큰술, 그리고 고소한 참기름 한 큰술, 깨소금은 갈아서 한 큰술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맛있게 조물조물 무쳐주시면 맛있는 울릉도 취나물 무침 완성! 입맛 없을 때 요 나물무침 무쳐 먹으면 최고랍니다.